보이는 차량은 더 뉴 봉고쓰리 이십삼 년식 일 점 이 톤 표준캡 카고 차량입니다. 마찬가지로 영업용 번호판이 포함되어 있는 차량이고요. 마지막 이제 봉고쓰리 일 점 이 톤에서 디젤 모델이고요. 이제 봉고쓰리에서 최고급 등급 풀옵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안녕하세요, 신화트럭 정영훈입니다. 보이는 차량은 더 뉴 봉고쓰리 이십삼 년식 일 점 이 톤 표준캡 카고 차량입니다. 마찬가지로 영업용 번호판이 포함되어 있는 차량이고요. 이 차량 같은 경우 제가 어저께 남동구에 가서 직접 매입해온 차량이었는데 차주님과는 딱 두 번 만나게 되었습니다. 두 번이 어떻게 만나게 됐냐면, 처음에 저에게 오실 때 일 톤 엘피지 카고를 이십사 년식을 판매를 하시고 장거리 위주로 쓸만한 적재함이 좀 긴 거를 원하셔서 제가 이 차량도 마침 알선을 해드렸어요. 그래서 넘버는 기존에 갖고 계셨기 때문에 이십삼 년식 요 일 점 이 톤 표준캡에 넘버는 대폐차를 하고 이렇게 제가 직접 달아드렸었는데, 이 차도 이제는 또 필요가 없어지셨다고 하시네요. 그래서 딱 두 달 남바 차 대차하셔서 이렇게 운행하시다가 저에게 판매를 하신 사장입니다. 요 보이는 차량은 지금 마지막 이제 봉고쓰리 일 점 이 톤에서 디젤 모델이고요. 미션 수동입니다. 그래서 옵션들은 다 들어간 이제 봉고쓰리에서 최고급 등급 풀옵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원래는 기존의 사장님께서 뭐 디스크 산발이라든지 하부 쪽에 댐퍼, 그리고 뒤쪽 바퀴에 아무래도 롤링을 감소시키기 위해서 허브 스페이스까지 하부를 보강해서 이렇게 다 준비를 해 놓으신 상황이에요. 이 차량도 마찬가지로 무사고 차량의 공구함부터 해서 물품들 이렇게 다 적재가 되어 있고요.
국내 최초로 소모품까지 완벽하게 보장해드립니다.
중고화물차 에이에스 일 개월 이천 킬로미터 기준입니다.
신화트럭 화이팅!
신화트럭 화이팅! 실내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실내도 보시다시피 굉장히 깨끗하죠. 실내 클리닝을 다 마친 상태고, 이 차량도 뭐 영업을 할 수 있도록 실내 같은 경우는 지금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장기간 뭐 고속도로에서 운행하실 때 이 크루즈를 아무래도 많이 쓰시다 보니 이 차량에 또 크루즈가 있다는 것도 굉장히 큰 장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이 차량도 마찬가지로 차와 남바 이렇게 통으로 매도를 할 예정이고요. 타이어 트레이드 부분 같은 경우도 지금 굉장히 깨끗합니다. 뒤쪽 하부 쪽에도 이렇게 보시다시피 광택을 저희가 지금은 다 마무리를 해놓은 상태여서 아마 오시면은 차가 번쩍번쩍하니 깨끗한 상태에서 차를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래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킹캡이 아닌 표준캡이다 보니 뒤에 여유 공간이 없는 모델이고, 적재함 길이는 삼 미터 사십, 쉽게 얘기해서 일 미터 십 팔레트 기준으로 세 장을 적재할 수 있는 넉넉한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그래서 이 차량도 아마 영상 올라가고 이제 또 일 점 이 톤 표준캡 차량을 구매하시는 분이 이 차를 구매하시면 기존에 전 차주분께서 다 해놓으셨기 때문에 기름만 넣고 운행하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사항 언제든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신화트럭으로 놀러오세요.